길 끝에 희망이 있습니다. 문금주 전 전라남도 행정부지사가 이십구 년 동안 걸어온 공직자의 길 끝에서 자서전을 펴내며 그동안 걸어온 길을 회상하고 지역 발전과 지역민의 행복을 위한 새로운 길을 닦기 시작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넓은 득량만과 녹차로 유명한 전남 보성군에 자리한 보성 다향체육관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는 지난 삼십 년의 공직생활을 마무리하고 앞으로 만들어가야 할 자신의 길을 다짐하는 문금주 전 전라남도 행정부지사 출판기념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출판기념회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방안과 소통을 꿈꾸는 문금주 전 전라남도 행정부지사의 미래 비전 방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길을 만들어 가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새로운 정치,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곳곳을 꿰뚫어 보고 있는 사람, 어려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탁월한 능력이 있는 사람, 오늘의 저자 문금주, 그리고 그의 배우자이신 김혜원 여사가 함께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보내주십시오. 네, 어, 새로운 길을 만들어가는 사람들, 어, 이 책을 아직 다 못 읽으셨는데 이 책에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는지 간략하게 좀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어, 우선 이제 목차가 있긴 한데 제가 봐서는 한 크게 세 파트로 좀 분류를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첫 번째는 저의 유년 시절하고 어, 고시 수험생활 했던 그런 음, 시절을 좀 돌이켜봤고, 두 번째는 제가 상당히 일복이 많다라고 느끼는데 에, 광주광역시에서 재직 어, 하면서부터 또 행정안전부 전라남 어, 도를 거치면서 이십구 년 동안 경험했던 어, 제 개인적으로는 한 세 가지 큰 일이 있었는데 국가적인 대사 한 두 가지 하고 어, 지방 차원에서의 큰 일이 한 가지 있었는데 그걸 중심으로 해서 어, 일어났던 어, 에피소드랄지 문제 해결했던 과정, 거기에 따른 어, 거기에서 얻을 수 있는 그런 교훈들을 어, 제가 좀 적시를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제가 상당히 애정이 있는 제 동료들이, 같이 일했던 동료들이 저에 대한 평가를 또 해놓은 파트가 어, 있게 됐는데요. 어, 저도 보니까 어, 몰랐는데 어, 다 읽을 필요, 필요성은 없을 것 같고 어, 그런 부분만 읽어도 어, 꽤 지루하지 않은 그런 책일 것 같습니다. 어, 제 책을 통해서 제 개인적인 여정을 어, 뛰어넘어서 어, 제가 바람이 있다면 예, 우리 지역 어, 주민들과 함께 에, 과연 제가 생각하는 새로운 길을 어, 어떤 방향으로 또 어떻게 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공감하고 소통하고 하는 그런 오늘 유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제가 처음에 서두에 말씀을 못 드렸는데 어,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많은, 어, 어, 많은 분들이 이 체육관을 가득 메워줄 거라고는 예상도 못했는데 정말 눈물나게 고맙습니다. 거기에 네, 네, 감사합니다. 그만큼 어, 더 어, 책임감과 함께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그런 의지랄까 각오를 또 새롭게 다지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크게 한번 좀 보내주시고 고맙겠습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체육관을 꽉 메운 열렬한 여러분들을 배우니까 제가 다 마음이 설레고 감개가 무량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을 맞이해서 다 함께 해주신 어, 여러분께 뜨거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평소 존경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어, 전 전라남도 행정부지사 문금주 부지사님의 출판 기념회를 어, 이처럼 성대하게 열리게 된 것을 축하를 드리면서 저도 또한 가슴이 매우 든든하게 생각합니다.
문금주 전 전라남도 행정부지사가 출판 기념회를 갖고 본격적인 총선 행보에 나섰습니다. 십일 오후 세 시 전남 보성군 다향체육관에서 열리는 출판 기념회는 저서 새로운 길을 소개하는 자리로 꾸며졌습니다. 이 자리에는 전라남도 김영록 도지사를 비롯 서삼석 국회의원, 김철우 보성군수 등 문금주를 지지하는 군민들과 시도의원들, 각계각층의 다양한 대중들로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새로운 길은 지난 삼십 년간 공직생활을 돌아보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을 다짐하는 내용을 그려낸 책입니다. 문 전 지사는 자신의 정치 철학과 신념 등 활동 방향에 대해서도 밝혔습니다. 문 전 부지사는 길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으로 정치 신인으로 새로운 정치를 만들겠다라고 향후 각오와 의지를 밝혔습니다. 보성 출신인 그는 광주 서석고와 조선대 행정학과를 졸업하고 전남대 행정대학원, 미국 미시간 주립대학교 대학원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제삼십팔 회 행정고시에 합격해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칠일 공직에 입문, 광주시 투자유치기획단장, 경제산업국장을 거쳐 행정안전부 인력개발총괄과장, 개인정보보호과장, 전남도 행정부지사를 역임하고 지난 칠월 퇴임했습니다.
한편 퇴임 이후 더불어민주당에 입당한 문 전 지사는 내년 사월 고향인 고흥, 보성, 장흥, 강진 지역구 총선 출마가 유력합니다.